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색을 쉽게 바꾸는 방법을 준비해 보았어요. 평소에 이제 선색을 바꾸는데 어려움을 느끼셨던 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레이어를 활용해서 선색을 바꾸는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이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이제 그림을 준비해 주는데요. 저는 이제 선화를 이용하기 때문에 선이 이제 레이어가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제 선화 폴더 보시면은 눈하고 옷하고 턱하고 머리 이렇게 네 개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레이어 분리가 되어 있으면은 이제 나중에 수정하기도 좀 더 쉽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선색을 바꿔야 하는 경우에 좀 더 수월하고 빠르게 진행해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선화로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은 머리카락이나 이제 눈 같은 요런 레이어들은 다 분리해 주시면은 좀 더 편하게 작업을 진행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선은 이제 지금 준비해 둔 그림에 보시면 여기 빛을 받고 있는 부분에 머리카락 색이 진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턱선 색이라든가 이런 데가 이제 선 색을 하나도 바꾸지 않은 상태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한번 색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머리카락을 먼저 해줄 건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투명 픽셀 잠금 기능이 있거든요. 요 자물쇠 모양이 있는데 요거를 내가 바꾸고자 하는 선 색깔을 바꾸고자 하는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요 기능을 체크해 줍니다. 그럼 이제 여기 옆에 요런 아이콘이 뜬 게 보이시죠? 그럼 이제 여기 레이어가 잠겼다는 건데요. 여기 레이어가 잠겼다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캔버스에서 이 레이어에서만 그려준 영역 있죠. 거기만, 거기에만 이제 색이 들어가고, 어, 묘사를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기능을 체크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선 딴 선에만 이제 그 따주신 선에만 세, 어, 선색을 바꿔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제 머리카락 레이어를 잠궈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시는 색으로 선택해가지고 칠해줍니다. 그럼 이제 여기 선만 요렇게 색이 들어가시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레이어가 꺼져 있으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투명 픽셀 잠금 기능을 사용해가지고 그려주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나 이제 뭐 이렇게 여기 원하는 이쪽 선에만 이렇게 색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맞는 색조를 선택해가지고 넣어줍니다. 여기는 이제 빛을 받는 쪽이니까 조금, 어, 연한 색으로 해가지고 넣어줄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빛 받는 부분에 선색을 좀 더 밝게 빼주었습니다. 이쪽은 이제 빛을 받지 않는 색조가 이제 여기와는 달라지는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약간 보라색 색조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 선 색깔도 보라색 계열로 해가지고 넣어줄게요. 선색을 넣어주실 때는 요것도 이제 뭐, 어, 화풍이나 아니면은 뭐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차이점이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묘사해준 밑색 있죠. 밑색보다 조금 진한 정도, 명도가 조금 더 진한 색으로 칠해주고 있거든요. 하고 요렇게 해주시면은, 요렇게 해주셔도 이제 조금 더 잘 녹아드는 선을 그려보실 수 있으니까요. 요렇게 해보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다 이제 선색을 변경해 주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투명 픽셀 잠금 기능을 사용해가지고 선색을 바꿔준 예시예요. 이렇게 해주면은, 어, 이제 투명 픽셀 잠금 기능을 사용했을 때의 장점은 레이어 수가 우선은 여기 선단 레이어에다가 바로 색을 바꿔주기 때문에 레이어 개수가 많이 늘어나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레이어 관리가 편해요. 그래서 이제 파일 용량도 조금 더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어, 본인이 그림을 봤을 때 알아보기가 편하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잠금 기능 되어 있으면 아, 여기가 내가 선을 땄구나 하고 선단 레이어라는 거를 확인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우선 제일 공통된 사항이 레이어 관리가 편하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더 있는데요. 이제, 어, 이거는 투명 픽셀 잠금 기능 사용하는 게 아니고 이제 클리핑을 해가지고 선 색깔을 바꿔줄 건데요. 우선은 컨트롤 시프트 N 눌러서 새 레이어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알트 G 눌러서 클리핑 해줍니다. 이때 클리핑하는 레이어는 어, 이제 뭐 머리카락 선을 바꿀 거면은 머리카락 선, 아, 이제 머리카락 선화에다가 클리핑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클리핑 해주시고 레이어는 표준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와 색은 맞춰서 해주시면 되거든요. 색 선택은 아까와 똑같습니다. 밑색보다 조금 어둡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빛 받는 부분은 조금 밝게 하거나 밑색에 맞춰서 선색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럼 이것도 이제 아까 그 투명 픽셀 잠금 기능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칠해진 부분만, 선화에만 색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투명 픽셀 잠금에 비교해 가지고 이렇게 클리핑해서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이제 투명 픽셀 잠금으로 하는 경우에는 여기 있는 히스토리로 확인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컨트롤 Z로 확인을 하시거나 하, 어, 그렇게밖에 확인이 안 돼요.
근데 이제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요 레이어를 껐다 켰다 해주시면서 이제 여기 선색이 얼마나 녹아들었는지, 하기 전이 괜찮은지 하고 난 후가 괜찮은지 그거를 바로 한눈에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각의 장점, 각각의 방법에 따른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하셔가지고 그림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한 선 색깔 바꾸기 튜토리얼은 여기까지였고요. 예, 평소에 레이어 관리를 조금 힘들어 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직접 그려서 직접 이제 뭐, 어, 붉은 선을 묘사해야 될 땐 진짜 막 붉은색 선으로만 묘사를 하시던 분, 약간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강좌였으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